시편 구십칠 편 일 절 육 절 말씀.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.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. 주 우리 하나님, 우리의 도움이 되신 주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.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소서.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전능하신 주의 손을 들어 이 세대를 도우소서. 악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죽음과 멸망에서 건져주소서. 우리는 주의 자녀이오니 우리를 보호하소서. 모든 일이 협력해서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전능하신 아버지께 나아갑니다. 오 주 하나님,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. 주님의 이름을 위해 우리를 도우소서. 모든 것을 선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는 분은 주님뿐입니다. 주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, 주님의 모든 말씀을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